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외국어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 유용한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. 딱딱한 문법 공부는 잠시 잊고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표현들을 익혀보죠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One 인사 greetings. Hello. 안녕하세요. 상황 처음 만난 사람에게 인사할 때 설명 가장 기본적인 인사말이죠. 발음은 hello처럼 부드럽게 해주세요. 좀 더 격식을 갖춰 말하고 싶다면 good morning, afternoon, evening 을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감사 표현 expressing gratitude. Thank you. 감사합니다. 상황 도움을 받았거나 선물을 받았을 때 설명 고마움을 표현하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. Thank you so much 라고 하면 감사의 마음을 더 강조할 수 있어요. 삼 부탁 표현 making requests. Excuse me. 실례합니다. 상황 누군가의 주의를 끌거나 길을 물을 때 설명 무언가를 부탁하기 전에 먼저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Excuse me, where is the restroom? 이렇게 질문을 이어갈 수 있겠죠? 사. 자기소개 Introducing yourself. My name is 이름. 제 이름은 이름입니다. 상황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 설명 자신의 이름을 말하는 기본적인 표현입니다. Nice to meet you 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자연스러운 자기소개가 될 거예요. 이. 식당에서 주문 Ordering at a restaurant. I'll have 음식 이름, please. 음식 이름으로 주세요. 상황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 설명 메뉴를 고른 후 점원에게 주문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예를 들어 I'll have a pizza, please 라고 말할 수 있겠죠. 육. 길무지 asking for directions. Where is 장소? 장소는 어디에 있나요? 상황 길을 잃었거나 특정 장소를 찾고 싶을 때 설명 길을 묻는 표현은 여행 시 필수적이죠. Excuse me, where is the nearest subway station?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칠. 간단한 대화 small talk. How are you? 어떻게 지내세요? 상황 안부를 묻고 답할 때 설명 상대방의 안부를 묻는 표현입니다. I'm fine, thank you. And you? 와 같이 대답할 수 있어요. 팔. 긍정적인 답변 Positive responses. Yes. 네. 상황 질문에 동의하거나 긍정적인 의사를 표현할 때 설명 간단하지만 중요한 표현이죠. 긍정적인 답변을 할 때 사용합니다. 오. 부정적인 답변 Negative responses. No. 아니요. 상황 질문에 동의하지 않거나 부정적인 의사를 표현할 때 설명 반대로 부정적인 답변을 할 때 사용합니다. 십. 작별 인사 farewell. Goodbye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상황 헤어질 때 인사할 때 설명 작별 인사를 할 때 사용합니다. See you later. 나 have a good day 와 같은 표현도 자주 사용됩니다. 와, 벌써 이렇게 많은 표현들을 배웠네요. 오늘 배운 표현들을 꼭 기억하고 실제 상황에서 사용해 보세요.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반복해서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질 거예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표현들로 만나요. See you next time.